이마는 넓은 요철이마입니다. 너무 넓어서 요철이마 같지 않고 그냥 넓은 둥근 이마 같은 형태인데, 하지만 둥근 이마는 아니고 넓은 요철이마로 보시면 됩니다. 둥근 이마보다는 넓은 요철이마가 약간 낫습니다. 넓은 둥근 이마는 결혼운이 무지무지 안 좋은 이마에 해당합니다. 보통 결혼을 두 번, 세 번 하는 경우가 많고 이혼을 안 하고 억지로 결혼 생활을 하면 남편이 단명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넓은 둥근 이마는 과부상에 해당하는 이마인데 다행히 김소현은 넓은 둥근 이마는 아니고 넓은 요철이마입니다. 좁은 요철이마와 적당한 요철이마와 넓은 요철이마가 있는데 이 셋 중에 적당한 요철이마가 가장 낫습니다. 좋다고는 말 못하겠고 세 개의 형태 중에서는 적당한 요철이마가 가장 낫습니다. 요철이마의 특징은 일찍 결혼을 하면 이혼수가 강하고, 여기서 일찍이라는 말은 30 초반까지를 말합니다. 30 초반까지는 이혼수가 강하고 30 중반 이후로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무난하고 남편 보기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능력 있는 남편 만나서 평탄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좁은 요철이마의 특징은 이혼수가 강하고 결혼을 안 하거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존심이 무지무지 강하여 결혼을 하면 남편 허파 뒤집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결혼운이 평탄치가 못합니다. 하지만 30살 후반 이후로 아주 늦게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평탄합니다. 단점은 결혼을 너무 늦게 하여 아기 갖기가 힘듭니다. 다시 말하면 결혼을 일찍 하거나 30 초반에 결혼을 하면 이혼수가 강하고 이혼을 안 하려고 결혼을 늦게 하면 자식이 잘 생기지 않고 하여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저렇게 불리한 이마입니다. 하지만 자식을 안 낳고 결혼 생활을 이어가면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그 다음 넓은 둥근 이마는 30 중반 이후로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평탄하고 능력 있는 남편 만나고 하여 결혼운이 좋게 흘러갑니다. 조심할 것은 항상 남편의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적당한 요철이마와 넓은 요철이마는 특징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론은 김소현은 30 중반 이후로 결혼을 하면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서 평탄한 인생을 살아가는 운명입니다. 미간은 살짝 좁은 미간입니다. 이성운이 강한 미간이고 눈썹은 길고 부드러워서 천성이 착하고 정이 많은 눈썹입니다. 천성이 착한 사람 단점으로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속으로 삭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속으로 삭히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김소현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에 해당합니다. 눈은 병아리 눈과 둥근 눈의 중간 형태인데 자존심이 강하면서 천성이 착한 성격입니다. 다정다감하고 차분하고 여성스러움이 가득한 눈에 해당합니다.
코는 개성이 강한 복코에 해당하는데 저런 코는 이성운이 너무 강하여 남자들이 엄청 따릅니다. 연예인이라서 직업운으로 돌리면 삶의 이득이 되지만 일반인 같으면 남자 때문에 골치 아픈 관상에 해당하고 이성운이 엄청 꼬이는 관상에 해당합니다. 인중도 우물인중입니다. 우물인중에 이성운이 강하고 꼬입니다. 입술도 앵두입술에 해당하여 이성운이 강한 입술이고 눈옆뼈도 발달하여 이성운이 강한 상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성운이 너무 강합니다. 결혼운에는 단점이 되지만 연예인이라는 직업운에는 크게 장점이 되는 관상입니다. 이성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 연예계에서는 크게 출세 성공하는 관상에 해당하고 결혼을 일찍 하면 결혼운이 안 좋지만 30 중반 이후로 결혼하면 결혼운도 좋습니다. 코끝 준두가 전체 코에 비하면 큰 편입니다. 준두가 둥글게 크면 제복이 좋습니다. 콧망울이 크거나 준두가 크면 제복이 좋은 코이고 반대로 콧망울이 빈약하면 씀씀이가 큽니다. 콧망울이 작거나 빈약한 사람은 씀씀이를 줄이지 않으면 집안 말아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소현은 준두가 제복이 좋고 콧망울은 적당하여 복코 중에 아주 좋은 복코에 해당합니다. 코가 복코인데 콧등에 제복점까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코 관상에 해당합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에 해당하고 턱은 노년눈과 말년눈이 평탄하고 귀는 인복이 좋은 귀이고 정이 엄청 많은 부처귀입니다. 마음이 너무 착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하여 성격을 강하게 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우자는 차분한 배우자를 만나지만 성격 다툼은 자주 발생합니다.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I called a couple of friends and we went.